닭띠 염소자리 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칠일 십일월 이일. 안정의 선택이 행운을 부릅니다. 이번 주는 수화상생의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즉, 흐름 속의 열정, 조심스러운 도전이 기운을 부르는 시기입니다. 닭띠는 신중함과 정확함으로, 염소자리는 실리를 중시하며 차근차근 쌓아가는 에너지를 가집니다. 이 조합은 현실적 성취에 최적의 기운을 불러옵니다. 사십 대는 리더십과 책임감이 조화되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후배들이 당신의 판단을 신뢰하고 조직 내 중심적인 역할이 주어집니다. 한 걸음 물러서서 전체 흐름을 조율하면 생각보다 큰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지속적 수익에 유리하며 짧은 이익보다 장기적 관점의 투자가 좋습니다. 오십 대는 가정과 일의 균형이 중요한 주간입니다. 염소자리의 실리적 사고가 빛나지만 감정적으로는 약간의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가족과의 대화 혹은 자신만의 휴식 루틴이 필요합니다. 건강은 위장계와 혈압 관련 관리가 중요하며 조용한 산책이 기운을 맑게 합니다. 육십 대에게 이번 주는 지혜로운 기다림이 복을 낳는 시기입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당신이 쌓아온 신뢰와 성실이 결국 좋은 소식으로 돌아옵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기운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변과의 관계를 안정시킵니다. 말보다 묵직한 행동이 복을 부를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좋은 에너지를 이어가세요.